겨울이 되면 안경이 뿌옇게 보여요. 렌즈가 빨리 상한 것 같아요. 눈이 더 쉽게 피곤해요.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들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비싼 안경 렌즈의 수명은 2배 길어지고 겨울철 침침한 눈을 보호하는 비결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편한 안경 이야기 스탠다드 안경원입니다. 겨울이 되면 안경이 뿌옇게 보여요. 렌즈가 빨리 상한 것 같아요. 눈이 더 쉽게 피곤해요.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들 하십니다. 영하의 추위와 건조한 히터 바람, 겨울은 안경 렌즈와 우리 눈이 가장 공격받기 쉬운 계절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비싼 안경 렌즈의 수명은 2배 길어지고 겨울철 침침한 눈을 보호하는 비결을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첫 번째, 하지 말아야 할 습관입니다. 히터랑 뜨거운 열을 피하세요. 차 안에 안경을 두거나 사우나에 안경을 이렇게 쓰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안경 렌즈는 열을 받으면 팽창을 하는데 그 렌즈 위에 코팅은 같이 이렇게 팽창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때 발생하는 게 코팅이 팝콘처럼 터지는 크랙 현상이 발생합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시야가 미세하게 뿌옇다면 이미 코팅 손상이 시작된 상태일 수 있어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추운 야외에 있다가 따뜻한 실내로 들어왔을 때 안경 렌즈를 입김을 불어서 바로 닦지 마시고 잠시 온도에 적응될 때까지 시간을 좀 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기다렸다가 전용 천으로 닦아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하시고 뜨거운 열기를 조심해 주세요. 자, 두 번째는 김서림 대처 방법이에요. 그 비누나 샴푸 그리고 손 세정제로 안경을 닦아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이 방법은 렌즈 코팅을 산화 및 손상을 시킬 가능성이 매우 커요. 그렇다면 추천드리는 방법은 검증된 안티포그 클리너를 사용하는 거예요. 김서림 방지 클리너 사용 팁을 드린다면 먼저 그 안경 렌즈의 먼지를 제거를 해주시고 김서림 방지 클리너로 10초 동안 가볍게 닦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의 절반은 쾌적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꼭 지켜야 할 좋은 습관, 눈의 조절력 관리입니다. 겨울철에는 안구 건조 증상이 좀 더 심해지는데요. 겨울철 실내 습도는 20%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대단히 많아요. 그래서 눈이 건조해지면 이 시력이 일시적으로 좀 떨어지게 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 노안의 증상도 좀 더 쉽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습관은 50분 정도 집중해서 업무를 하시면 5분 정도는 먼 곳을 보는 거예요.
눈도 근육이라서 우리가 이렇게 기지개를 켜듯이 멀리 보는 게 눈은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가습기를 좀 사용을 해주시고 블루 라이트 차단 렌즈 기능이 있는 강화 렌즈를 함께 병행하시면 겨울철 눈 피로를 보다 훨씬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안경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내 눈의 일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올 겨울 편한 안경 이야기 구독자님들의 안경은 좀 어떠신가요? 시야가 전보다 좀 답답하게 느껴졌다면 언제든지 스탠다드 안경원에 방문하셔서 점검부터 한번 받아보세요. 자, 오늘도 편한 안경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